안녕하세요, 유은브루입니다. 또 지금 얘가 우아하려나 봐요. 여기 우아한 애들 많거든요. 번데기도 아마 있지만요. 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얘는 넓적 사슴벌레예요. 어! 수컷이야! 아, 그런데 번데기네. 안돼! 어, 그런데 어쨌든 수컷이 나왔습니다. 오, 지금 암컷만 나오더니 수컷이. 헤헤. 어쨌든 나오긴 했지만 미안하다. 장, 단잠을 깨워서. 너도 같이 톱밥으로. 얘네 둘, 얘네 둘 결혼시켜줄까? 아직은 결혼할 나이는 아니지만요. 아, 번데기 두 마리인데 잠깐만. 수컷 나왔으니까 기분이 좋긴 한데 엄마가 번데기 꺼냈다고 또 혼낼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엄마가 응. 번데기 꺼내는 거 엄청 혼꾸냥 내실 거거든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수컷이니까요. 수컷은 기분이 좋은 일인 건가? 암컷이 많으니까요. 암컷 너무 많아요. 이제 암컷, 아, 그런데 수컷 한 마리가 나오긴 나왔는데 육십 밀리미터 같지 왜 이렇게 작지? 아, 따가, 아, 따가, 따가. 자, 이렇게 따가워요. 사슴벌레 조심하게. 신생충들은 따가우니까 조심하세요. 얘도 넓적사슴벌레 알이 저 이제 번데기까지 나왔습니다. 어, 따가, 아, 따가, 따라. 어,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